예술 청소년 교류가 있어지고 평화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북한은 거대한 감옥 속에 갇혀서 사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 아버지여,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하늘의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사오니 남북이 예수 그리스도로 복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그 고된 종살이에서 해방시켰듯이 주여 남한이나 북한이나 영적으로 자유와 해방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죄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시고 저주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가난과 질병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슬픔과 모든 절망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모든 불행에서 행복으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악한 마귀의 손아귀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공산주의 귀신은 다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희망과 소망이 남북에 넘쳐흐르고 함께 세계 무역하며 남북이 서로 잘 먹고 잘 살며 행복하며 세계 평화를 위하여 <clears throat> 일할 수 있는 예 대한민국 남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들을 위하여서 수십 년간 기도해오고 염원해온 이 민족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다시는 비참하고 다 무너지는 전쟁의 그 처참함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정신과 사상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랑하고 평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진실한 대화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남북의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